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나눠진 부분을 보시고요. 아홉 번째 구문에서 물어보기를, 그러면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그의 율법에서, 율법에서 요구하신다면 하나님은 사람에게 불의를 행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신다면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올바른 분이 아니라 불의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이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을 그것을 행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원래 하나님이 주신 법에 순종할 수 있는 상태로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셨죠. 그래서 그것을 순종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주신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고의로 불순종함을 통하여서, 분명히 인간의 죄를 지었을 때 마귀의 유혹이 있었고요. 그 마귀의 유혹이 있었는데 그것을 고의로 인간 스스로 자기, 자기 자유의지를 사용해서 고의로 불순종했다고 말하고 있죠. 선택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탄의 말을 선택한 것은 인간입니다. 그래서 원죄, 인간이 처음 지은 이 원죄, 또 그 후에 이제 인간에게 다른 사람에게 전가됐지만 그 원죄의 책임은 인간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의로 불순종함을 통해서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후손도 이러한 선물들을 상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 모든 후손에게 임하게 되면서 모든 이런 영적인 축복과 원래 창조 때 주셨던 그런 자유의지와 모든 것들을 상실해 버렸다고 분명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 여자 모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의와 거룩함과 진리를 가진 영원히 있는 존재로 하나님을 교제하고 선지자 제사장 왕적인 축복을 가진 존재로 원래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느냐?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행위 언약이라는 말씀을 주셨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이 약속 언약 안에 있으면, 말씀 안에 거하면 가장 행복하고 모든 하나님의 교제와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사탄의 유혹을 통하여서 자신이 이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됐다고 또 이렇게 여자가 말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는 인간의 불순종 불신앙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와 스스로 따먹고요, 그렇죠? 선택해서 불순종 불순종을 따라서 따먹고 자기뿐만 아니라 남편도 주고 남편도 거기에 따라서 같이 불신앙 불순종으로 먹게 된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담과 하와가 온 인류의 대표이고요, 또 시조가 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모든 후손들은 함께 죄를 짓게 됐고 죄책과 함께 또 그의 부패함이 또한 다 전달되게 되면서 모든 사람이 원죄 아래에 있게 되는 그 문제 속에 있는 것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문에서 이분을 말하면서 뭐라고 설명했냐, 뭐라고 질문했냐면, 하나님은 그렇다면 그러한 불순종과 반역을 벌하지 않고 지나가도록 하셨습니까? 분명히 이 일을 한 것은 불순종한 일뿐만 아니라 이 죄를 짓는 것은 불순종, 불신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뭐라고 설명하냐면 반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반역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고 역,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면서 반역의 죄를 짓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따먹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을 멸시하고 거역하고 반역한 죄를 짓게 된다고, 짓게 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벌하지 않고 지나가도록 하셨느냐? 답을 보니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우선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그것과 달리 하나님은 원죄와 자범죄, 모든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극심하게 진노하시고, 여러분 성경에서 진노라고 하는 단어들이 나오면 대부분 하나님의 진노를 말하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다는 것이죠. 그 죄들을 현세와 영원, 영원히 의로운 심판으로서 벌하신다. 분명히 심판을 받게 되고 벌을 받게 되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선언하셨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죄로 인한 저주가 임하게 되는 상태가 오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과 비슷하죠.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세대까지 보응하리라. 여기서 삼, 사 대까지 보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게 그 자손들이 믿지 않을 때 그렇게 임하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죄로 인한 진노와 심판과 저주 안에 계속 그 사람들도 자녀들 죄인이기 때문에 똑같은 그런 상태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제가 잘못 봤군요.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맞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데 불의한 사람, 경건치 않은 사람, 불신자들에게 분명 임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에도 또 동일하게 비슷한 말씀이 있죠. 에베소서 오 장 육 절에 말씀하기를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분명히 또 그 심판이 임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요, 그 말씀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죽음이 분명히 있고 죽음 이후에도 분명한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묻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십일 문에서는 그래서 또 물어보기를 어, 그러나 하나님은 또한 자비로우신 분이 아닙니까? 분명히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시고 사랑이 있으신 분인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섭게 진노하시고 심판하시고 벌을 주시는 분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답을 보면요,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자비로우신 분이지만 또한 의로우신 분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 두 부분을 항상 봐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만 강조하고 다 사랑으로 덮으면 된다고 하는데 맞지만 틀립니다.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하시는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항상 말하는 것이 정확하게 성경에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는 하나님의 최고 위엄에 반대하여 짓는 것이므로 하나님의 공의는 이 죄가 최고의 형벌, 곧 육체와 영혼의 영원한 형벌로 처벌받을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따르면 결국 처벌받아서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가게 되는 것이 죄의 결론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 자비가 임하게 되면 이 영원한 형벌에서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된 것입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영원히 임하게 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백삼 편에도 이것을 팔 절 구 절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보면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긍휼과 은혜와 또 인자하심을, 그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시편 오 편 사 절 육 절에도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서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를 죽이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죄에 대해서 분명히 그 죄악을 기뻐하지 않고 심판하시는 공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분명히 이 죄인들에게는 분명한 형벌, 영원한 형벌이 임하게 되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한 형벌에 원래 들어가야 될 죄인이었는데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따라서 그렇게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긍휼과 자비 속에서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해 주셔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의 은혜를 믿음을 통해서 오늘 받게 된 그 축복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 삶 속에서 항상 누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시기를 축원드립니다.